삼십 년도 해가 아주 그냥.
이산저산 꽃이 피니 분명 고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이 일러니 오늘 백발한심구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들쓸 때이다. 봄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고 여름이 오면 푸른 숲을 우거진 때라. 옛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가을바람 요란내도 제절개를 보이지 않는 울긋불긋 단풍은 어떠한고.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외로운 비목 찬바람에 백설만 벌벌 휘날리어 세계가 되고 보면은 월백 설백 천지백원이 모두가 백발을 허시로구만. 무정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어와 세상 번님네들 이내 한 말 들어보소. 인간이 모두가 백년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하재하면 단 사십도 못 살 인생 아차 한번 죽어지면 폭망산천은 흑이로구나.
흙으로 돌아가 죽은 후에 진수성찬도 살아 생전에 쇠주 한 잔만도 못하느니라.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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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라. 아까운 청춘들이 다 늙어간다. 세월아 가지 마라. 가는 세월 어쩔 거나. 늘어진 개수나무 끝끝털에다 대랑 매달아 놓고 부정부패하는 놈과 부모불효 하는 놈과 풍요 세상 모르는 놈들 차례로 잡아다가 지하 세상으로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번님네들 서로 모여 앉아 한잔 더 목숨. 오늘 저기 음주 단속한대요. 그러니까 덜 먹게.